유방암 진단을 받으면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이 이제 뭘 먹어야지일 거예요. 콩의 이소플라본이 여성 호르몬과 비슷해서 암을 키우지 않을까요? 재발을 막고 기력을 회복하는 영양 처방을 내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쿨리한방병원에서 환자분들의 건강한 식단과 영양관리를 책임지고 있는 석사 출신 영양사 김우석 영양팀장입니다. 유방암 진단을 받으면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이 이제 뭘 먹어야지일 거예요. 특히 유방암은 호르몬의 영향을 많이 받다 보니 먹거리 하나하나가 조심스러우시죠. 오늘 제가 유방암 환우분들이 가장 많이 질문하시는 내용들을 중심으로 재발을 막고 기력을 회복하는 영양 처방을 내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콩과 이소플라본의 오해인데요. 유방암 환우분들이 제게 가장 많이 묻는 질문 1위가 바로 콩입니다. 콩의 이소플라본이 여성 호르몬과 비슷해서 암을 키우지 않을까요? 라고 걱정하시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단 음식으로만요. 우리 몸의 에스트로겐 수용체는 두 가지가 있는데 콩 단백질은 암세포 증식을 억제하는 수용체에 우선적으로 결합한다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 적당한 콩 섭취는 재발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콩을 고농축한 추출물이나 이소플라본 영양제 형태는 피하셔야 합니다. 하루에 두부 반모, 두유 한 잔 정도의 자연 형태의 콩은 훌륭한 항암 단백질원입니다. 처방 2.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는 십자화과 채소와 식이섬유인데요. 브로콜리, 양배추, 케일, 콜리플라워가 대표적이죠. 여기에는 설포라판이라는 강력한 항암 성분이 들어있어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고 DNA 손상을 막아줍니다. 이전에 브로콜리와 콜리플라워는 같은 듯 다른데 어떻게 다른가요? 라는 물음을 받은 적이 있었는데요. 영양밀도는 브로콜리가 좀 더 부드러운 섬유질로 콜리플라워가 소화 부담은 더 적습니다. 따라서 연식, 항암 중 위장이 예민한 환자분이시라면 콜리플라워가 더 편안한 선택입니다. 또한 식이섬유는 유방암 환자에게 청소부 같은 존재입니다. 몸속에 과도한 에스트로겐과 노폐물을 흡착해서 몸 밖으로 배출해주거든요. 식이섬유 섭취를 늘리기 위해 흰 쌀밥보다는 현미나 잡곡밥을 드시고 매 끼니 다양한 색깔의 채소를 두 접시 이상 챙겨 드시는 것이 에스트로겐 수치를 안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처방 3. 적정 체중 유지가 재발 방지의 핵심인데요. 유방암 관리에 있어 음식의 종류만큼 중요한 게 바로 체중 관리입니다. 지방세포에서도 에스트로겐이 생성되기 때문에 폐경 후 비만은 유방암 재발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설탕, 꿀, 시럽처럼 정제된 단순당은 혈당을 빠르게 올리고 지방으로 쉽게 저장되기 때문에 섭취를 줄이세요.
또한 조리법에도 신경을 써주세요. 기름에 튀기거나 직화로 굽는 대신에 찌거나 삶거나 데치는 방식이 가장 좋습니다. 특히 앞서 말씀드린 브로콜리는 너무 오래 삶으면 영양소가 40% 이상 감소할 수 있다는 보고가 있어요. 그래서 3분에서 4분 이하로 살짝 찌거나 데쳐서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러나 위장이 많이 예민하거나 연식, 항암 치료 중에는 소화 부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환자분의 소화 능력에 맞춰 부드러운 식감도 고려하면서 조리 시간을 조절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당신의 식탁이 최고의 치료제입니다. 암 치료는 여러분의 주방에서 계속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콩, 십자화과 채소와 식이섬유, 그리고 적정 체중이라는 세 가지 원칙을 기억하세요. 즐거운 마음으로 드시는 한 끼가 가장 큰 보약입니다. 환우 여러분의 건강한 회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쿨리 영양팀장 김우석이었습니다.